안녕하세요. 오늘은 차 타고 여섯 시간 동안 와가지고 강원도 강릉에 왔는데, 어, 오늘 여기서 잘 거예요. 일단 차박이고요. 네, 여기 들어갈 때 멈추겠습니다. 야, 게임방 있어.
저희 게임 와, 여기 게임장이구나.
우와, 뭐야, 여기?
그럼 우리 떨어질 수 있나?
우와, 높다.
떨어지면 일단 죽을 것 같고요. 떨어지면 무슨 같고요.
아, 엘리베이터 왜 이래?
와,
우와, 이거 뭐야?
아, 여기 뭔가 익숙한 곳인데?
여기가 저희 집이고요. 많이 와봤는데, 여기 이런데?
진짜?
어, 엄마, 아빠랑.
누구랑 많이 와봤냐?
오! 나 여기 와본 것 같은데?
베란다 봐보자. 아, 베란다 안 쳐지는데, 커튼이? <laughs> 어디서?
나 이거
아.
여기 청년이라고?
와, 바다뷰 땅이다. 아이고.
저기 아래 진짜 풍선 뭐야?
저 풍선 뭐임?
여기서 일 층으로 내려와서 밖으로 나가면 저기 식당인가 봐. 아까 나갈 때.
아, 그래? 와, 저기 위에도 있다. 저기 몇 층이야? 칠 층? 우와, 저기 뭐야, 어디야?
괜찮아? 이 정도면 그래도?
어.
난간에 기회거나 매, 매달리지 마세요.
어.
나 이제 무서워.
안녕하세요.
내 핸드폰 떨어진다.
아, 싫어.
아, 바다다.
여기 핸드폰 와이파이가 어떤 건지는 모르겠어.
나 누울게. 아이고, 마스크 벗고. 아.
에이구, 마이 그. 아, 아, 형아야, 이쪽 어디야?
아, 여긴 어디야? 와, 이거 뭐야, 밑에.
뭐야 이거?
아, 거울. 이쪽은?
겨울?
어, 뭐야?
이쪽은
그리고 얘는? 아, 얘는 저번에 로블록스 같이 했던 얘입니다. 그 사 편, 이, 이 컨텐츠는 사 편까지 나눌 거고요. 야. 그 타고, 차 타고 여섯 시간 왔어.
아, 강원도다.
길 이거 거기 딱 깡인가 바꾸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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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렇게 있거든요.
어, 화장실 안 보셨나?
형아야, 뭐야?
화장실. 네, 누워볼까? 와, 아, 여기 숨바꼭질 할 때 좋은데? 사기인데?
야, 거기 왜 들어가?
응.
난 그럼 이쪽에서 잘래.
어?
콜.
어?
나 여기서 잘래.
나 이쪽에 자야지, 나 혼자.
아, 편해. 존나 편해. 존나 편해. 존나.
와, 여기 좋다. 여기 자야지, 나는. 난 여기서 잘래. 여기 잘래.
아빠 내가 신발을
아, 그래?
나 사실 신발을
뭐야?
그 신발을 죽겠네.
일단은 밥 먹을 때까지 자야지, 근데. 잘 잤다. 응? 너 있네? 엄마한테 전화 걸어봐야지. 에? 아, 잘못 걸었나봐요. 어, 다행이다. 아, 여기 그거 하는 곳이네. 여기 그거 사람이랑 연락하는 곳이네. 엄마 번호 쳐가지고 엄마는 하지 않는데. 아이씨. 비유, 비유, 비유.
이러고 다녀. 꽁발 딛고 다녀.
괜찮아. 놀이터도 맨발로 다니는데.
와, 서핑.
나 서핑하고 싶은데.
아마 밥집이 저쪽쯤에 있는 것 같아, 그치? 그러면 이렇게 해서 산책 삼아 이렇게
나도 그런 것.
거든?
걸어가서 돌아서 이렇게 오면 되겠지?
엄마 나 유튜브에서 똥 샀거든?
응.
근데 그때 똥이 턱 하고 엄청 세게 턱 나와. 영 점 영일 초 만에 딱
근데 저긴 어디지? 저기 모래? 어, 저기 재밌는 것 같은데. 야, 풍선은 뭐냐? 어쨌든 바다 좋다.
내가 하던 게임이 이런 게임이었거든.
정글의 법칙.
이런 게임이었거든? 봐봐봐. 내가 하던 게임이 이런 게임이야. 이런 게임이 이런 게임이야. 이런 게임인데 시작을 다시.
지금 깨면 돼?
그래, 다섯 시 반에 나가자.
다섯 시 반?
뭐지?
아,
이따가 밥 먹고 밥 내려갈게.
빨리. 어,
얘가 잘 곳을 이미 마련해놨어. 봐봐. 아빠 꽃이야.
여기다 놔둘게요. 어, 됐다. 아, 보고 있으세요. 잠깐만요. 어, 방금 떨어질 뻔했네. 이건 뭐냐? 그냥 모르는 거.
어, 무서워. 내 핸드폰 또 치울 것 같아. 네. 뭐 보여요? 어를 보자. 와, 이렇게 생겼다. 쓸데없이 할지. 뛰어다니기. 네, 오늘은 혼자 놀기 해볼게요. 그러면은. 사람들 쳐다보기. 걷기. 응. 구멍 보기. 잠깐, 이 구멍 뭐야? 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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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여기, 여기. 와, 심심해, 심심해. 야, 그러면 이 편은, <clears throat> 일 편은 호텔 소개로 마무리하고요. 이 편에 밥 먹을 거예요. 아마도요. 어, 아니나.
오늘 저녁에
아, 그러면은 정확히 아니고요. 일단 좀 이따 찍을게요. 빠이요.